겹치다 보니까 그때 참 제가 그때 생각했던 게 약간 그런 것 같아요.
예.
그 전까지는 뭔가 그래 더 해봐 더 해봐 어때 더 해봐 제가 막 그랬던 것 같아요 혼자.
아, 아, 이제 오기가 생겼구나.
아, 더 해봐 괜찮아 나 이겨낼 수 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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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오케이 괜찮아 그랬는데 그때 이제 아버지 그러고 나서는 제가 혼자 아버지 딱 이제 이제 빈소에 모셔드리고 혼자 밖에 나와서 혼자 진짜 울면서 얘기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. 음.
그만하라고.
그, 그 아버님이랑 유돌이 더 친했었죠.
네.
음.
유난히 친했, 예, 그렇죠.
그 유난히 친했었죠.
예. 그래서 아버지에 대한 기억은 그냥 저한테 되게 츤데레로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. 되게
음.
아버지,
자세하게 안 가르쳐 주시고 그냥 어떤
음.
어,
방법론만 가르쳐 주시고 해봐 할 수 있어.
지금 이제 그 다시 활동하는 모습을 아버님이 이제 보신다면은 뭐, 뭐라고 말하셨을 것 같아요?
네.
예.
지금 보시면 음, 그냥 엄마 엄마 잘 네가 케어 잘 하고
음.
이젠 네가 좀 버니까 네가 곱창 좀 사라.
재우 씨, 저 십칠 년 만에 공백을 깨.